안녕하세요. 영상 다 갈아엎고 편집하는 손꽁 발꽁 결꽁 겨울입니다. 그 저기 여리야, 우리 만난 지 하루밖에 안 지났는디? 크크크. 오, 드디어 모였군 자네들. <laughs> 암튼 우리 한 시에 만나서 점심으로 마라탕 먹고 간단하게 아이스크림 먹고 하나집 가자. 어때? 에이, 속으론 좋잖아. <laughs> 감사합니다. 미안하지만 안 되겠어. 우리 셋끼리 미리 약속을 잡아놨고 우리 같이 하나네 집으로 가기로 했거든. 하나는 안 친한 애가 자기 집 오는 걸 굉장히 싫어해서. 봤지? 허락을 안 해준다네. 응, 아니야. 응? 소외라니. 우리가 언제 너를 소외시켰어. <laughs> 너 설마 우리가 너랑 안 논다고 지금 소외라고 생각하는 거야? 그래, 그럼 한 시에 까치공원에서 만나자. 됐지? <clears throat> 아니, 진주야, 설마 한 시까지를 한 시에 오는 걸로 생각하는 건 아니겠지? 한 시까지인데 왜 안 오니? 나는 아주 안 아프고 쌩쌩한데 너는 살쪘나 봐. 미안한다. 아, 깜짝아. 안녕, 휴. 인기척이라도 있게 오던가. 그리고 와놓고선 인사도 없이 소외? 무슨 소리야. 우리가 너한테 전화를 각자 두 번씩이나 했는데 늦어놓고 사과도 인사도 없이 다짜고짜 그러는 건 난 아니라고 보는데?
응? 와, 든든히 잘 먹었다. 헤이, 오, 여리, 도하, 우리 도하네 집으로 와다다다다 가자. 아, 주아 잘 가. 재밌게 놀았어. 엉, 근데 전에도 말했다시피 하나가 별로 안 친한 애가 자기네 집 오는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. 그니까 빠바. 아니, 왜 또 그 얘기가. 오, 하나야. 왜 내 멘트 뺏어? 잉, 저거 사실 원래 내 멘트란 말이야. 아. 엥? 아니요. 저 지금 혼자 있어서 실시간 키고 있는 중이에요. 헤헤. 엥? 엥? 저 겁주지 마세요. 저 겁, 겁 엄청 많, 아니 아니, 없단 말이에요. <laughs> 근데 진짜예요? 그럴 리가요. 저 지금 집에 혼자 있는데요. 여울이는 유치원이고 다울이는 학원, 부모님은 회사인데. 에, 에, 에이, 설마요. 저희 집이 십 단문인데 열릴 리가요. 네, 네? 헐, 진짜네? 아니, 아니. 아, 아니, 학렬, 네가 왜 여기 있냐? 실시간 키고 있었지. 암튼 됐고, 너 학원 안 가? 지금 너네 학원 수업 시작한 지 삼십 분 지났는데. 아이, 뭐 몰랐을 수도 있지. 어, 호호.
아, 맞다, 학원. 허, 헐, 나 진짜 망했어, 레알. 진짜 어떡해? 오늘 시험인데? 레벨 테스트란 말이야. 으앙! 안녕하세요. 늦어서 보충하고 시험까지 다시 보고 온 겨울입니다. 응, 보충했는데? 웽? 알긴 뭘 알아. <laughs> 나 이번에 보충한 거 시험 때문에 보충한 거 아닌데? 웃기고 있네. 너는 학원에서만 잘하나 봐. 학교 시험은 항상 칠십오 점 넘어본 적이 없다던데. 아, 그리고 나 시험 다시 봤다는 게 뭔 말이냐? 지각을 해서 보지 못한 시험을 봤다는 거야, 이 친구야. 이미 반에서 유명한데? 수고하기나 잘해. 음, 남은 시간 동안 할 게 없으니까 티엠아이를 살짝 풀어볼까요? 풀고 싶은데. 힝, 안녕히 계세요.